뮤지컬 프리다의 프리한 토크쇼 둘, 셋, Viva la vida!
Viva la vida! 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저희는 어덕뮤덕 팀이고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뮤지컬은 바로 프리다입니다. 와.
와, 프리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셋이 같이 관극을 하고 왔는데 본격적인 관극 후기에 앞서서 이 프리다라는 뮤지컬이 어떠한 뮤지컬인지 한번 간단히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네, 뮤지컬 프리다는 EMK 뮤지컬 컴퍼니에서 네 번째로 선보이고 있는 창작 뮤지컬이고요. 공연 중에서는 첫 소극장 뮤지컬이라고 합니다. 2020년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인 딤프에서 처음으로 공연을 선보였고, 2021년에는 초청작으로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현재 2022년에는 세종문화회관 S시어터에서 공식으로 첫 초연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멕시코의 화가인 프리다 칼로라는 인물의 인생을 다룬 뮤지컬인데요. 이제 The Last Night Show라는 그 토크쇼에 프리다 칼로라는 인물이 출연을 해서 자신의 인생에 있었던 어떤 큼지막한 사건들을 쇼로서 재현을 해서 관객에게 보여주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게 굉장히 독특한 플롯인 게 뭐냐면 이제 뮤지컬을 보는 저희가 이 뮤지컬 프리다라는 극의 관객인 동시에 뮤지컬 속에 있는 The Last Night Show의 관객이 되는, 그래서 극 속의 극 같은 어떤 그런 형식을 또 띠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배우님들과 관객분들의 상호작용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진다는 점도 프리다의 굉장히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독특한 플롯도 있지만 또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게 모든 배우분들이 여성 배우분들이 나오시고 이제 여성 역할로 이제 이끌어져가는 그런 여성 서사극이라는 것도 좀 굉장히 매력적이고 주목할 만한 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좀 프리다 칼로라는 인물에 대한 극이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프리다 칼로라는 사람을 잘 모르는데 바로 보러 가도 괜찮나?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정말 저희도 그렇게 막 깊은 사전 지식 없이 가서 봤는데도 너무나 가슴 와닿게 표현이 되는 극이라서 여러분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요. <laughs> 공연이 이제 초연이기도 하고 정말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는 작품이니까 5월 말까지 꼭 세종회관 S시어터 가셔서 꼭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간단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각자 어떻게 느꼈는지를 공유 한번 해볼까요? 프리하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 고고. 자, 그러면은 우리 조금 더 이렇게 프리하게 프리다를 약간 좀 품격 있게 한번 얘기해보자고요.
저는 그거요.
응, 응, 응.
아까 제가 소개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극 속의 극이라고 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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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중간에 프리다가 이제 자신의 인생 그 쇼를 막 하다가 그 트라우마가 너무 커가지고 쇼를 중단하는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응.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 이제 그 레플레아라는 인물이 저기 어딘가에 있을 연출님과 <laughs> 대화를 하는 그 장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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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이게 극인 걸 알지만 그래도 뭔가 이거 실제 상황인가?
응, 응, 응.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생생했거든요.
좀
음, 음, 음.
네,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당황스럽긴 하지. 모르고 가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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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 부분이 진짜 독특해가지고
또
응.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하필이면은 뛰어들어오시는 스태프분들이 그 딱 그
어,
어, 맞아, 맞아.
후드집업 입고 계신 그
맞아, 맞아.
진짜, 어, 맞아.
스태프분들이라서.
응, 그 부분?
음.
맞아. 나도 그것 때문에 진짜 이게 full name은 사실 프리다 The Last Night Show잖아. 그래서 진짜 약간 쇼 형식인 것도 드러나고 어떻게 보면은 되게 현실적으로 느껴지니까 진짜 프리다 칼로라는 인물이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 연출이었던 것 같아.
말하진 않는데 개인적으로는 소극장이어서 조금 더 이런 극 사이 극 안에 극이라는 연출이 훨씬 더 잘 와닿았던 것도 있고 그 무대 조형물 스크린 쓰는 거 이거를 너무 잘 활용한 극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사실은 그 프리다의 내용 안에 있는 스토리들이 사실은 그 그림이랑 연관이 많이 되어 있잖아요.
응, 응, 음, 음, 음. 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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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치, 맞아.
그래서 사실 뭐 배경 지식이 없이 갈 수는 있지만 아, 저 이야기가 저 그림이구나라는 거를 계속 뒤에서 영사를 해주니까.
음, 음, 음. 어, 맞아. 왜냐면 프리다 칼로가 되게 자화상을 많이 그리고 했던 인물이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기가 겪었던 일이 그 그림에 그대로 드러나는 편인데 그게 진짜 극에서도 막 뭔가 너무 자기적이거나 이렇지 않게 잘 드러났던 것 같고 나도 약간 무대 얘기했을 때 우리가 딱 공연장 들어갔을 때 이렇게 천장에 약간
맞아, 맞아. 음. 아, 맞아. 그 조형물들.
음, 맞아,
어,
조명 같은 것들이 막
맞아.
어, 조명, 조명.
달려 있었는데 그냥 봤을 때도 와 되게 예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딱 내 기억으로는 프리다가 굉장히 고통스러운 삶을 산 걸로 유명한데 그 극 안에서 프리다가 제일 행복했을 때, 제일 좋았을 때만 그 조명 연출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애기도 그렇고 첫사랑 얘기 나올 때만 폭죽처럼 이렇게 팡 터지면서 촥 내려오면서
맞아. 특히 애기 얘기 나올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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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그게 조명이 되게 많이 설치돼 있었는데도 극 내내 딱 두 번 정도밖에
음.
맞아.
활용이 안 됐다는 거 사실 자체가 아, 프리다가 진짜 그런 뭔가 기쁨이 많은 삶보다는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구나.
고통이 좀.
그거 저 자체가 그렇게 좀 느껴졌던 것 같아.
저 그 조명 기억나는 게 그 유산했을 때 있잖아요.
응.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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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기 유산할 때 이 반짝이던 조명들이 위로 올라가면서 하나씩 꺼져.
아, 진짜로?
근데 그게 기억이 나.
그거를 그 배우님이 나오시면서 그때 우리 전수미 배우님이었나?
응, 응.
나오시면서 이렇게 손짓을 이렇게 올라 하면은 올라가면서 불이 꺼져
어,
아,
하나씩.
올라가면서 하나씩
응, 응,
그랬구나.
꺼지는 근데
응.
어,
그것도 진짜 가슴 아픈 <laughs> 연출.
<laughs> 또 울려간다. 또 울려간다.
또 온다, 또 온다.
전 정말 슬픕니다.
안 돼! 울지 마! 울지 마!
네. 아, 정말.
연출이 되게 그 소극장이어가지고 그런 세세한 부분들이 더 잘 보였던 것 같아.
아, 연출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소극장이랑 아까도 말했지만 그런 배우들이랑 그 관객 간의 커뮤니케이션?
음.
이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은 게 이제 또
음.
애드리브.
애드립도 함성도 풀렸잖아요. 우리가 보러 갔을 때 함성도 풀리고 다 자유로우니까 배우님, 저 우리 2층에서 봤는데 좀 아쉬웠어요.
맞아요.
1층에 있으면 막 배우님들이 진짜 막 손도 잡아주고 이렇게 막 유혹도 해주시고 막 전화도 하라고 해주시고 막 번호 주시고 너무 부럽더라고.
맞아, 하이파이브도 해주시고.
유혹도 해주시고가 너무 웃긴데?
유혹도 해주시고.
나도 욕 당하고 싶다.
저희도 유혹 당하고 싶었는데 아무튼.
어.
한 번 더 가세요.
아, 그러니까요.
진짜. 근데 그거 아세요?
<laughs>
지금 막공까지 모든 표가 매진돼 있다는 거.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저는 열심히 한번 산책을 열심히 해보고, 네, 아무튼 자, 보러 가실 분 빨리 보러 가시고, 또 인상 깊었던 거.
그냥 산책을 열심히 해야 돼요. 또 저는 그럼 넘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저희가 사실 이제 금천 뮤지컬 센터에서 했던 워크샵 중에서 김소양 배우님이 오신 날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코르셋이라는 넘버를 거기서 불러주신 적이 있잖아요.
아, 넘버 얘기. 맞아요.
근데 저는 그때 그 넘버를 처음 들었는데 너무 좋아서 그날부터 약간 그 넘버를 계속 듣고 있었거든요.
<laughs>
너무 좋아서. 근데 이게 또 그렇게 음원으로 듣는 거랑 거기 가서 실제로 듣는 건 너무 차이가 크고 코르셋 그 전주가 나오는데 괜히 막 이렇게 벅차는 거야.
아, 진짜.
감정이.
또 울음 버튼을.
아, 그때부터 눈물 이렇게 차가지고.
아,
맞아, 맞아. 이게 진짜 영상이나 유튜브에서 보는 거랑 실제로 뭔가 이렇게 공연 흐름 안에서 그 흐름을 타면서 그 넘버를 마주하는 거는 정말 다릅니다, 여러분. <laughs> 섬뜩. 그러니까 보란 얘기죠. 아, 저도 너무 감동받았고, 진짜 저도 들을 때도 좋았지만, 실제로 그런 완벽한 무대와 완벽한 이런 의상을 갖추시고, 그 감정 상태에서 부르시는 걸 보니까 너무 좋았고, 저는 또, 전 reprise를 못 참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1막에 나왔다가 넘버가 2막 때 결정적인 순간에 이렇게 reprise 되면 전 정말 눈물을 참지 못하는 스타일인데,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아,
네.
<laughs> 아, 그래서.
그날 힘들었어.
네, 그래서 그 후반부 쪽에 그 이제 원래 1막에서는 그 이거 인터미션으로 구분되어 있진 않지만 좀 앞부분에서는 이제 그 프리다가 부르잖아요, 코르셋을.
음,
근데 이 후반부에는 이제 메모리아가 프리다를 향해서
음.
음,
이제 그 약간 reprise 버전의 코르셋을 불러주는데 <laughs> 너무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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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펐어요.
음.
아무튼 네, 정말 노래 코르셋뿐만 아니라 근데 진짜 넘버들이 다 너무 좋지 않았어요?
너무 좋았어. 맞아.
근데 넘버가 그 네 명밖에 출연자가 없잖아요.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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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네 명이 다 들어갈 수 있는 넘버가 많았다는 게 또 하나의 매력일 것
음,
음.
같아요. 그 목소리들이 정말 네 명 다 매력이 너무 달라서 그 네 개가 딱 한 큐에
맞아, 맞아. 어, 음. 아, 맞아요. 음,
음,
들어갔을 때 나오는 그 시너지, 심지어 고음도 엄청
음, 음.
음,
넘나드는 넘버들이 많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귀가 너무 만족스러웠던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또 저는 좋았던 게, 다 밴드 사운드 위주로 돼 있어가지고 또 너무 신나고 막 이렇게 마이크도 쓰시고 스탠딩 마이크도 이제 쓰면서 하시니까 훨씬 신나고 진짜 관객들이랑 막 소통하면서 볼 수 있는 넘버들이 많았어서 그것도 그대로 좋았고, 아, 그리고 또 춤이
막 트럼프 나오고
맞아요.
진짜.
근데 거기에 무용이 들어갈
응.
음.
아, 맞아요.
거라고는
진짜 그것도 진짜.
무용 들어갔던 그 넘버, 아,
그
응, 응,
이름이 기억이 안
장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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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데, 와, 그것도 진짜 어마무시했죠. 거기 막 내려오는 그
꽃가루 같은 거.
장미꽃?
장미꽃잎
응, 응,
음,
화다다다다다 흐드러지는데 막 그거 이용해가지고 거 밑에 계속
응. 맞아. 아,
와, 최고였어.
춤추고.
맞아요. 그 거의 그 쿠반이죠.
응,
응, 거의
그
거의 그거.
마지막.
후반에 이제 김수영 배우님 혼자서 약간 현대무용 같이 추시면서 이제 그 프리다의 뭔가 인생을 좀 뭔가 정리하는 듯한
음,
음.
음,
느낌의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시는데, 사실 아까 근육 얘기도 나왔지만 저희가 막 넘버가 너무 난이도가 높고 이런 얘기 했는데 막 배우들이 거의 무대에 계속 있고 이렇잖아요. 그런 근육이 없으면
못 살아남아. 못 살아남아.
할 수가 없는 극이라고 생각이 들긴 했어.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독특한 플롯이랑 독특한 어떤 여러 가지 구성들이 있긴 하지만 결국은 진짜 그런 독특함을 소화해내기 위해서 진짜 배우님들의 어떤 각자 능력이 정말 최고치를 이렇게 막 이렇게 뭉쳐놓은 극 같다?
음,
아, 솔직히 진짜 그런 생각을 했어.
맞아, 맞아.
그리고 김소향 배우님 얘기도 많이 했지만 또 진짜 다른 배우분들도 너무 인상 깊게 봤었고,
음,
전수미 배우님 목소리가 진짜.
아,
최고. 최고, 최고. 짱따봉.
전수미 디에고의 탭댄스.
<gasps> 내 마음을 뺏어갔어.
근데 이런 사람이 한둘이 아닌 게 문제. <laughs> 정말로.
약간 거기 있는 사람들 다 꼬시고 갔어.
어, 맞아, 맞아.
아, 진짜.
<laughs> 거기 오신 분들 다 꼬심 당했어.
솔직히, 그냥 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저는 탭댄스, 와, 탭댄스가 그렇게 매력 있는지, 그렇게 막 혼자서 조금 긴 시간 동안 탭댄스를, 그리고 그게 막 어떤 무용의 형태라기보다는 좀 뭔가 구애의 의미가 담겨 있는 탭댄스잖아요, 어떻게 보면.
음,
그래서 좀 되게 신선했고 너무 멋있었고, 아, 탭댄스가 섹시하다는 것도 느꼈고, 모르겠네.
음,
그냥 전수미 배우님이 좋은 걸까? 아무튼 너무 멋있었어.
근데 그 이제 디에고가 프리다한테 구애하는 장면인 거잖아요, 그게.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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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게 전수미 배우님은 탭댄스를 하시는데 이게 또 리사 배우님은 거기서 이제 되게 다양한 언어로 스캣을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응, 응, 응. 응, 맞아요, 맞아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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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그 이유가 연출님께서 이 장면은 이 디에고가 최대한으로 매력 발산을 해야 되는 장면이니까 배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응, 응. 응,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음.
보여주는 게 좋겠다.
응, 맞아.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된 연출이래요.
맞아. 왜냐면 디에고가 막 20살 많지 않아요?
21살 위.
21살?
어.
아무튼 그 정도의 <laughs> 나이 차이도 불구하고 뭔가 관객 입장에서는 좀 납득이 돼야 되니까.
진짜 21살 쉽지 않다. 다시 생각해보니까. 근데 그때 왜 그냥 넘겼지?
그니까 그냥 전수
전수미 배우님이라서.
아, 아, 약간 시각적으로 봤을 때 전수미 배우님 예전에 그럴 수 있지.
배우님의 디에고에 홀린 거죠, 다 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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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정영화 배우님도 너무 잘
음.
음,
어울렸어.
아, 그 죽음 역할이.
전 좀 무서웠거든요.
죽음 역할 진짜 너무
너무 무서웠어.
어,
찰떡이어가지고.
어, 진짜 그게 어떻게 보면 항상 프리다 인생에 가장 가까운 존재가 죽음이라는 존재였을 텐데 그 죽음이라는 존재랑 또 이제 메모리아가 그 프리다의 어떤 또 다른 약간 뭐라고 할까?
음,
프리다가 평행세계
평행세계의 프리다.
음,
프리다이기도 하면서 이제 실제로 그 토크쇼 안에서만 보면은 프리다 약간 어린 시절을 재현하는 모습이기도 하고 되게 그런 걸 넘나드는데 되게 추상적인 <laughs> 개념이기도 하고 좀 뭔가 쉽게 이해하기 말로만 되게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도 그 보면서 딱히 막 저 사람이 지금 뭐 하는 거지?
음, 음,
라는 생각이 그렇게까지 안 들었던 걸 보면 진짜 배우님들이 너무 연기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음,
110분짜리인데 어, 전혀 막 지루하다거나 뭔가 막,
진짜 꽉꽉 차 있는 느낌.
음,
정말 진짜 꽉꽉 들어차 있는 극이었던 것 같아요.
음,
다시 태어나고 싶냐고 했을 때 다시 태어나고 싶진 않지만 그 이유가 내 삶이 고통스러웠기 때문 아니다.
음,
충분했기 때문에. 정말 자기가 생각했을 때 내 삶은 충분했다. 잘 살았고 충분했기 때문에 다시 태어나고 싶지 않은 거지. 내 삶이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이 아니다. 라는 메시지를 주면서 끝나는데 마지막에 정말 삶은 축제다. 약간 이런 느낌을 시각적으로, 무대도 그렇고 배우분들의 그 하얀 옷이 또 처음 시작할 때랑 또 대비가 돼서 그런 게 너무 너무 슬프고 슬프면서 좀 안타까운 삶으로 보일 수 있지만 결국은 그게 전달하고자 하는 건 그게 아니었다는 거를 또 그런 또 시각적인 걸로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뮤지컬의 어떤 묘미 아니겠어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뮤지컬이 재밌는 거 아닐까요?
또,
저는 그러면 좋았던 대사 하나 말해도 될까요?
네, 얘기하세요.
저는 진짜 그 대사가 나온 순간부터 그 계속 귀에 맴돌았는데 프리다가 약간 좀 <laughs> 프리다가 그 이제 잠시 쇼를 중단하고 이제 쉬다가 그 이제 그 메모리아에게 해주는 말 중에 돌이켜보면 소중하지 않은
오열했나요? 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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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 맞아.
순간이 없었다. 이런 대사를 하는데 저는 그게 이제 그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던 사람이 이런 말을 한다는 건 이 사람의 내면이 정말 단단한 사람이구나 라는 걸 굉장히 잘 보여주는 대사인 동시에 뭔가 그걸 듣는 저도 뭔가 나도 나중에 저런 생각을 할 수 있게 그냥 매 순간 뭐가 잘 풀리든 안 풀리든 매 순간 좀 최선을 다해야겠구나 라는 약간 그런 힘을 얻을 수 있는 대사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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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요.
맞아.
난 너네가 마지막에 운 게 제일 기억나.
아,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보통은 이게 극을 보면 다 알겠지만 이제 다 찐 공연 끝날 때 약간 좀 다 울고 이제 커튼콜을 약간 즐기면서 보거나 이제 좀 감정을 좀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이제 아, 잘 봤다 이러면서 나오잖아요.
음,
근데 이게 약간 이 극은 그 뭐지 마지막에 끝날 때 제가 여기 적어놨거든요. 어떻게 돼?
저도 적어놨어요.
적어놨는데 다 이렇게 배우분들 다 들어가시고 김소향 배우님만 착 이제 신나게, 우린 슬픈데 왜 자기만 신나는 거야. 아무튼 이제 김소향 배우님 딱 중간에 딱 서 계시고 조명이 꺼지면서 흰 천이 촥 내려오는데 그때 빨간 조명이 탁 켜지면서 배우님이 이렇게 등장하시던 요 당당한 요
뭐야?
음,
포즈. 근데 이게 뭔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눈물이 나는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막 슬프거나 안타까움의 눈물은 아니었던 것 같고 우리가 되게 아름다운 걸 봐도 가끔 눈물이 날 때가 있잖아요. 막 되게 아름다운 경치를 보거나 막 산 전성에 올라갔는데 막 너무 아름다워. 막 야경이나 막 이렇게 그게 너무 우리가 너무 아름다운 걸 봐도 눈물이 날 때가 있잖아요. 그 아름다움에 감동해서.
음,
그러니까 그게 딱, 아, 저 사람 너무 아름답다. 저 프리다 칼로라는 사람이 너무 아름답고 또 우리는 또 김소향 배우님을 실제로 뵙기도 했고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이 너무 아름답다.
음,
이런 감동에서 뭔가 울컥해서 이렇게 나왔던 눈물인 것 같더라고요.
음.
지금 생각해보면. 당신은 왜 울었나요?
저는 아직까지도
<laughs> 저는 이래서 울었는데요.
저도 진짜 그 붉은 조명이 딱 쏴지는 순간 여기서 뭔가 울컥했거든요.
응, 응. 진짜 막, 진짜 막, 뭐 울렁한다니까?
네, 근데 저는 아직까지도 <laughs>
생각하면 눈물이 나?
제가 그때 왜 울었는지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약간 그냥 그 극이 전반적으로 줬던 그런 것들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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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설명하기 참 힘들지.
근데 저는 사실 김소영 배우님 강연 들을 때도
응, 응,
울었어?
진짜 울컥한 순간이 너무 많았거든요.
응. 왜냐면 진짜 맞아.
네?
얘기했어. 계속
배우님이
말을.
얘기하세요.
해주시는 모든 이야기가 그냥 뭔가 내 상황이랑 이렇게 겹쳐지는 것도 있고 하면서 진짜 너무 울고 싶은데 너 울면 좀 주책이잖아.
아유, 어. 응, 응. 그치, 맞아. 아, 그치. 그냥 배우님이 말씀해 주시는 건데, 그걸
거기서
야,
막 이렇게
듣고
너 울었어도
울고 있으면.
울면, <laughs> 어머, 왜 우세요?
재밌었겠다. <laughs> 너 울었어도 재밌었겠다.
그래서 안 울었는데 약간 그 프리다를 보면서 약간 비슷한 감정을 계속 느꼈던 것 같아요.
어.
그때 내가 강연을 들으면서 했던 생각들과 그때 울컥했던 게 이 극을 보면서도 이제 좀 많이 느꼈는데 그게 마지막에 약간 결정체가 아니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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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어, 그치.
약간 안 운 나만 이상한 사람 되는 거 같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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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러분, 자, 취향은 존중되어야 합니다. 어.
이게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선이 계속 이러면서 왔다 갔다 하게 뭐야.
<laughs>
난 그래서 일부러 안 닦았는데.
그래서, 우와! 이게 바로 자존심이라는 건가? <laughs> 이게 바로 자존심이라는 건가?
다 뭐야 막
티가 안 나려고.
울면 지는 건가?
티 안 나려고.
이러면서. 전 많이 울어요. 아유, 아무튼, 안 볼 거예요.
거의 뭐 직원이세요?
협박! 협박, 칼, 칼, 봐.
네, 이제 다 CG로 넣으세요. 이연이 빨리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진짜로.
이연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
대중성과 예술성을 둘 다 챙기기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두 개를 다 잡은 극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이런 극, 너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 이 자리를 빌어 선서합니다.
아, 이거 선서요?
네,
네.
갑자기?
재현이 온다면 저는 꼭 회전문을 돌 것입니다.
네, 저형이 온다면. 네. 아, 네. 여러분 들으셨죠?
진짜.
들으셨죠? 제가, 근데 이거를 뭐 어떻게 우리가 뭐 검증을 해? 뭐 단두대 달아? 뭐, 안 지키면?
야, 그거 왜 그러냐.
저 단두대에 PTSD 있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자, 그러면은, 아니, 근데, 아니, 그니까, 너 선서하는 건 좋은데, 그걸 안 지킨다고 해서 뭐 누가 제재를 할 것도 아니잖아.
근데 너 왜 단두대라고 얘기를 해 또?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이제
맞아.
왜 또 이 눈물 버튼을
단두대라는 엄청난 제재를.
아, 근데 이게 영상으로 남을 거니까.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그게 진짜 후회되는 게 이걸 좀 빨리 보러 갔으면은 몇 번 더 봤을
맞아, 맞아. 맞아.
몇 번 더 보면서 몇 번 더 울었겠지 뭐.
텐데. 그쵸, 그쵸.
근데 이거는 참 모든 뮤지컬에 해당되는 내용인 것 같아.
맞긴 해.
어떤 뮤지컬이든 마지막 꼭 있잖아. 막공 한 전주쯤에 가요. 그러면 이제 후회를 하면서 이제 인터파크에 들어가지.
음,
그러면은 표가 없지.
내 건 없고.
아, 맞아요. 그래서 다른 캐스트 너무 보고 싶은데
보러 가세요.
제 자리는 없죠.
제자리가 없자영.
보러 가세요.
노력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재연을 하는 걸로.
그치, 그치.
<laughs> 빠른 시.
같이 선서하세요.
재연일 때 같은 캐스트로 갈까?
응. 아, 여러분, 이래서 <laughs> 지나간 뮤지컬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볼 수 있을 때 보세요. 자, 우리 뮤지컬 프리다로 얘기했던 프리한 토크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자, 오늘 각자 소감 한 번씩 얘기하고 끝냅시다. 자, 우리 윤덕이부터 해봅시다.
저는 일단 저희 셋이 관극한 거 처음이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네.
어? 아니에요. 어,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맨날 둘씩 이렇게 보러 갔죠.
맞아요. 둘둘씩. 그치, 그치.
그래서도 좋았고 사실 이제 보통 이제 관극을 하고 오면 개인별로 좀 그 형식은 다를지라도 후기를 꼭 이제 생각을 하거나 적어놓거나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번에 이거를 이제 콘텐츠를 찍기 위해서도 이제 제 생각을 한번 정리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걸 그 정리를 구체적으로 한 게 그래서 이 파일을 고이고이 놔두고 <laughs> 나중에 열어보려고.
그러니까 좋다니까.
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결론은 어덕뮤덕 짱이다.
아, 어덕뮤덕 최고다.
프리다도 짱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희덕이는.
어, 근데 되게 오랜만에 지킬 이후로 한 번도 보러 간 적이 없어가지고 지킬 앤 하이드를 보고 나서 되게 오랜만에 갔고 소극장 처음 보러 갔어요.
음,
그러니까 그 공간이 닫혀 있는 그런 느낌을 좀 안 좋아해가지고 좀 확 트여 있는 공간을 좋아하다 보니까 애초에 소극장을 좀 안 봤었는데 이번에 되게 재밌게 잘 본 것 같아요.
그치, 맞아.
근데 2층이었는데도 시야도 되게 좋았고 소극장이다 보니까 무대 연출 구성, 저는 사실 대사나 넘버 디테일보다는 약간 좀 큰 틀에서 이 무대 연출 어떻게 했는지, 음악 구성 어떻게 됐는지, 저 사운드 어떻게 구성했는지 요거를 조금 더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런 거를 항상 좀 집중적으로 보는데 여러모로 되게 만족스러웠습니다.
좀 보여지는 거. 좋습니다. 그럼 일단은 저도 이렇게 어덕뮤덕 셋이서 같이 관극을 하게 돼서 너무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또 같이 셋이서, 물론 이제 공연 끝나고 직후에도 막 <laughs> 얘기를 막 분방하게 하긴 했지만, 또 이렇게 셋이 모여서 좀 공식적으로 재밌는 얘기 많이 나눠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어덕뮤덕 최고고, 앞으로도 요런 <laughs> 셋이 다 같이 관극을 하고 또 약간 재밌게 또 다른 형식으로 또 그때는 다른 형식으로 또 이런 콘텐츠 많이 만들 거니까 기대를 해주시고요. 저희 다음 관극할 작품이 뭐죠? <laughs> 뭐지?
할 수 있으려나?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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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아시나요?
아, 할 수 있으려나?
희덕씨? 혹시 저희가 다음으로 관극하려는 게 뭔지 아시나요?
텐션이 좀 힘드네요. 아, 사실
힘들다고 하지 말아요. <laughs> 우와!
네, 웃는 남자를
자, 하죠. 저 표는 없어요.
<laughs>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네.
네.
과연 기간 안에 표를 구할 수 있을지가 큰 관건이기 때문에.
음? 아, 그치, 그치. 그쵸. 그것 역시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관전 포인트.
아니면은 모래시계 보러 갈래요? <laughs>
모래시계도 좋죠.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모래시계 좋은데. 모래시계 아니면은 마타하리?
아무튼, 마타하리도 좋고.
음,
이제 이번에 근데 재밌는 드라마란다.
드라마요?
지금 한창 뮤지컬 너무 재밌는 거 많이 해가지고, 네, 뭐든지 아무튼 재밌는 거 할 거니까 stay tuned.
맞아요.
<laughs> 고급지지.
저 그럼 끝나기 전에 정정 하나만 해도 돼요?
아, 뭔데요?
생각해보니까 이게 우리 셋이 첫 관극이 아니었네요.
어. 아, 실컷 얘기했는데. 뭐요?
우리 지킬 봤잖아요.
아! 어덕뮤덕이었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바이바이.
어덕뮤덕. 저 진짜 사운드가 진짜 킹받아.
어덕 뮤덕.